기본한자 알아맞히기 시간입니다. 이 글자의 부수는 말씀언이고요. 맨 밑에는 입구 왼쪽으로 바짝 당겨 쓰시고, 맨 위에는 이 초두, 맨 위에 온다고 그래서 이 초두 머리라 그러기도 하고요. 그 아래에는 세추가 있습니다. 한자가 그렇듯이 이 글자도 여러 자가 합해서 한 글자를 이루었는데요. 밑에는 손을 뜨다는 또우를 길게 하시고, 그래서 파임. 이 글자를 자원과 관계없이 암기하기 쉽게는요, 둥지에서 떨어져서 풀밭에서 뒹구는 어린 새 새끼가 이제 짹짹거리면서 우는데 손으로 잡아서 이 둥지 위로 올려주었다. 그래서 도울호입니다. 보호하다 할 때도 쓰고요. 또는 이제 변호사 할 때도 이 호자를 씁니다.